동력고는 현실의 시간과 유사하게 밤과 낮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루의 시간은 98시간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며 현실과 명백히 다르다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보급된 시계를 확인하여 되도록 오후 8시 이전 귀환하십시오. 오후 8시부터 오전 5시 사이는 중첩 현상이 발생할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짐이 확인되었습니다. 수사 1팀 차 종합보고서 중 지원자 및 수색팀 외 수색 결과를 종합 약 66.6%의 이름이 확인. 동력고의 교사들은 수업을 빠지는 불량 학생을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동력고의 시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8시 등교, 8시 30분부터 12시 1에서 3교시, 12시부터 1시 점심시간, 1시부터 4시 20분, 4시에서 7교시, 6시부터 10시 야간 자율학습, 10시부터 6시 기숙사. 매 교시는 50분 수업, 10분의 쉬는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쉬는 시간을 활용해 실종자 수색 및 조사를 진행해 주십시오. 동력고의 수업은 인간이 이해하기 힘든 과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거부감을 표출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귀하를 동일체로 여기고 있습니다. 만약 거부감을 드러낸다면 귀하가 그들과 다름을 금방 알아챌 것입니다. 동력고는 지하 1층에서 4층의 본관과 4개의 동으로 구성된 기숙사를 사용합니다. 본관은 정문 앞 운동장을 기준으로 정면에, 기숙사는 우측에 위치합니다. 각 건물의 구조는 아래와 같습니다. 본관 1층 1학년 1반, 2반, 3반, 4반, 5반, 보건실, 중앙계단, 도서실. 2층 행정실, 학생부실, 교무실, 중앙계단, 미술실, 음악실. 3층 2학년 1반, 2반, 3반, 4반, 5반, 교무실, 중앙계단, 화학실, 생명실. 4층 3학년 5반, 4반, 3반, 2반, 1반, 중앙계단, 야자실, 선도부실, 특수활동실. 지하 1층 급식실, 중앙계단, 매점, 창고 및 시설부. 엘리베이터는 중앙계단 우측에, 여자 화장실은 중앙계단 좌측에 위치합니다. 남자 화장실은 2층과 3층 여자 화장실 옆에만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기숙사 1층 101호에서 105호 계단 경비실, 2층 201호에서 205호 계단 206호 구름다리, 3층 301호에서 305호 계단 306호, 4층 401호에서 405호 계단 406호, 5층 501호에서 505호 계단 506호. 기숙사는 각 동의 구조가 동일하며 구름다리는 인접한 동으로 연결됩니다. A동, B동, C동, D동의 방향으로 구름다리가 이어집니다. 구름다리는 2층에만 존재합니다. 되도록 엘리베이터는 이용하지 마십시오. 동녘고는 교칙이 느슨한 학교였으나 엘리베이터 탑승 등의 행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금지하였습니다. 만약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하다 교사와 마주칠 시 교사는 당신을 학생부로 데려갈 것입니다. 수색 1팀 조사 중 엘리베이터를 통해 1층에서 3층으로 이동하던 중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화학교사와 마주쳤습니다. 이후 화학교사의 호통소리와 큰 발소리 이후 학생부에 도착했다는 말을 끝으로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경우 지하 2층 이하, 5층 이상의 층수로 가는 버튼을 발견하였을 시 즉시 내리십시오. 동녘고는 지하 1층을 포함한 5층 건물입니다. 지하 2층과 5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다른 교사 개체들에 의해 내릴 수 없다면 지하 1층부터 4층의 버튼을 눌러 도착한 층에 내리십시오. 수색 1팀 문창진 사원의 차조사 결과 중 문 사원은 엘리베이터에 탑승한 후 통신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눌렀다라는 대답과 함께 엘리베이터 문이 닫혔습니다. 이후 엘리베이터가 4층을 넘어가는 순간 통신이 두절되었습니다. 본관의 구조는 대개 변하지 않지만 낮은 확률로 중앙계단을 제외한 교실의 위치가 바뀌고 주변의 개체가 모두 사라지며 전등이 모두 고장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경우 귀하는 선역고등학교로 진입하며 중첩현상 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중첩현상의 경우 붙임사의 안내문을 확인하십시오. 화학실, 생명실로의 진입을 금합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확정적으로 중첩현상으로 진입하는 장소임이 확인되었습니다. 동녘고 조사를 위해서는 진입하지 마십시오. 귀하의 교복 조끼에 달린 명찰은 교문을 통과하는 순간 검은색에서 다른 색으로 변할 것입니다. 색에 따라 귀하가 취해야 할 행동이 달라집니다. 파란 명찰일 경우 1학년입니다. 1학년인 경우 1층의 교무실로 들어가 정중하게 인사를 건네며 유철 선생님 계시나요? 라고 말씀하십시오.
이때 유철이 있다는 대답을 받았을 시 대답을 해준 교사에게 정중한 인사를 건넨 뒤 유철을 찾아가 신입생이라 반이 어디 있는지 헷갈려서요. 혹시 어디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정중히 물어보십시오. 곧 학생증을 요구한 뒤 반의 위치를 알려줄 것입니다. 이후 그 반의 학생인 척 행동해야 합니다. 귀하는 동력고의 학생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회색 명찰일 경우 2학년, 적색 명찰일 경우 3학년으로 이 경우 곧 학생증 뒷면에 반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 반으로 이동해 학생인 척 행동하십시오. 각 교실로 이동했다면 빈자리를 찾아 착석하십시오. 대개 각 반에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흰 국화가 올려진 책상이 존재합니다. 개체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국화를 숨기고 그 자리에 앉으십시오. 만약 흰 국화 대신 붉은 국화 또는 피아나가 올려져 있는 경우 다른 빈자리를 찾아 눈치껏 앉으십시오. 주인이 있는 자리에 앉아 마차를 빚은 것이 수업에 참여하지 못해 징계받는 것보다는 나을 것입니다. 수업이 시작되면 지급된 책가방에서 비슷한 표지의 교과서를 꺼내 수업에 참여하는 척하십시오. 이때 너무 열심히 하진 마십시오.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생에게 교사는 많은 관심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는 이후 탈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3교시가 끝나면 1시간의 점심시간이 주어집니다. 동력고는 3학년, 2학년, 1학년 순서로 급식실로 이동하며 10분마다 방송으로 이동할 차례를 알립니다. 방송에 귀 기울여 잘못된 차례에 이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만약 방송에 심한 노이즈가 끼거나 알 수 없는 언어가 들려온다면 즉시 귀를 막고 대기하십시오. 만약 귀를 막는 것이 늦었다면 이명, 일시적인 먹먹함, 고막 파열, 청력 손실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눈치껏 다른 개체들의 행동을 따라하십시오. 급식실 및 매점은 실종자의 흔적을 가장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실종자 수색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방문해 주십시오. 단, 허기 및 식욕이 느껴지는 경우 가지 않기를 권고드립니다. 동력고의 음식은 강한 식욕을 부를 것이며 이는 체류 시간이 길어질수록 허기가 심할수록 강하게 작용합니다. 귀하의 감각기관은 그곳의 음식을 무엇에도 견줄 수 없는 맛있는 음식으로 느끼게 할 것입니다. 귀하는 음식의 재료가 무엇인지 추측할 수 있을 것이며 동력고는 2016년에 폐쇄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절대 음식을 먹지 마십시오. 만약 귀하의 위장과 살균 능력이 보통의 사람보다 월등히 뛰어나며 비위가 특이적으로 강하다면 섭취하셔도 무관합니다. 수색 2팀 류효빈 대리의 차조사 결과 중 74시간의 체류 도중 극도의 허기를 느끼던 류 대리는 멀리서 풍겨오던 음식 냄새에 매점으로 이동, 통신팀의 지속적인 만류에도 불구 이후 음식 섭취 후 극심한 고통을 호소, 복귀 후 회복 기간 중 급성 패혈증으로 사망. 급식실에선 여타 고등학교와 같이 급식줄에 선 후 식판에 급식을 받아 자리로 이동하면 됩니다. 이때 배식해준 개체에게 인사를 잊지 마십시오. 예의 없는 학생은 어디서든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급식실의 자리는 자유롭게 앉아도 좋으나 개체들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 구석자리가 권고됩니다. 자리에 무사히 착석했다면 밀폐백에 음식을 담아 숨겨 나오시면 됩니다. 이때 학생 개체에게 들키는 경우 나중에 배고플 때 몰래 먹으려고 숨긴 거니까 한 번만 비밀로 해줘 라고 말하며 건드리지 않은 음식 일부를 건네주십시오. 개체는 귀하의 행동을 눈 감아줄 것입니다. 만약 영양사에게 발견된다면 가능한 개체를 설득하십시오. 설득에 실패한다면 맛있는 식사를 즐기시면 됩니다. 수색 2팀 한수연 사원의 차조사 중 한 사원의 지속적인 설득에도 불구 학생 개체는 지퍼백 속 음식을 한 사원의 입으로 우겨넣음. 매점에는 다양한 음식이 있으나 음료 및 육류 제품을 구매하기를 권장해드립니다. 보급된 국권을 사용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DNA 검식을 통해 실종자임이 확인되면 포상금이 지급됩니다.